우리가 눈매교정 수술을 할 때 눈매교정 수술이 얼마나 많이 됐는지를 알아보는 방법 중에 하나는 눈을 내려보게 해서 눈이 덜 따라 내려오는 곳이 눈매교정이 좀 더 많이 된 쪽입니다. 원래 짝짝이 눈 크기를 가지고 있던 분한테 덜 떠지는 쪽에 눈매 교정을 많이 해서 대칭을 맞추게 되면 눈매 교정을 한쪽 눈은 내려감을 때 덜 내려옵니다. 오직 눈성형 미소라인성형외과 심상백 원장입니다. 오늘은 수술 환자 케이스를 보면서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화면 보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환자분은 39세 여자 환자분이시고요. 2년 전에 눈매 교정을 하면서 절개법으로 쌍꺼풀 수술을 이제 받으셨다고 합니다. 수술 후에 현재와 같은 이제 결과가 만들어졌는데, 눈의 크기가 왼쪽 눈은 뭐 약간 덜 떠지는 정도, 그냥 뭐 평균적인 정도에서 약간 못 미치는 정도 눈 크기인데, 오른쪽은 왼쪽에 비해서 상당히 잘 떠져서 좀 부릅뜬 듯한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이렇게 가운데가 산처럼 올라가서 이렇게 눈 모양이 된 경우에 이제 환자분들이 눈이 삼각형 같아요 라고 이야기하는, 아마도 수술을 하면서 왼쪽은 좀 눈매 교정이 좀 덜 되지 않았나 싶고, 오른쪽은 가운데만 눈매 교정이 좀 과교정이 돼서 이런 결과가 벌어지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좀 특이한 점은 이렇게 눈 크기의 차이가 생기면 크게 떠지는 쪽은 쌍꺼풀이 파묻혀서 작아지고 덜 떠지는 쪽은 쌍꺼풀이 크게 만들어지는 게 보통인데, 이 환자분은 눈 크기가 이렇게 차이가 나는데 쌍꺼풀은 비슷합니다. 아마도 쌍꺼풀 디자인도 짝짝이로 되어 있지 않을까 싶은데, 눈 감은 사진입니다. 예상한 것처럼 잘 떠지던 오른쪽 눈은 쌍꺼풀 선이 좀 높게 돼 있고, 덜 떠지던 쪽은 쌍꺼풀 선이 좀 낮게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디자인 자체가 짝짝이로 되어 있다 보니까 눈 크기가 차이가 났는데도 쌍꺼풀은 비슷한 것이죠. 어찌됐든 이렇게 짝짝이 눈 크기 때문에 이제 재수술을 하러 오신 분이시고요. 그래서 수술 계획은 오른쪽 눈은 눈매 교정이 과교정이 됐으니까 안검 퇴축 수술을 해서 눈 크기를 한 10% 정도 내려주고, 특히 가운데가 산처럼 솟았으니까 가운데를 조금 내려주는 수술을 계획을 하고요. 반대편은 상대적으로 조금 덜 떠지고 있으니까 한 10% 정도 눈을 잘 떠지게 그렇게 수술을 할 계획을 세웠습니다. 왼쪽은 눈매 교정을 하는 거고, 오른쪽은 안검 퇴축 수술을 해서 눈 크기를 비슷하게 또 둥근 모양으로 바꾸고자 계획을 했고요. 수술은 앞선 절개선이 있기 때문에 가능하면 이 절개선에서 수술을 해야 되는데, 반대편하고 이제 왼쪽하고 오른쪽하고 절개선 높이의 차이가 이제 많이 나는 상황입니다. 때문에 양쪽을 좀 비슷한 디자인으로 바꿔야 되는데, 눈이 크게 떠지는 오른쪽이 쌍꺼풀이 높게 디자인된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 적당한 정도 디자인이라고 판단을 하고, 왼쪽을 조금 높여서 수술을 했습니다. 기존 절개선에서 약간 높여서 비슷한 높이의 쌍꺼풀을 디자인해서 재수술을 했습니다. 이렇게 낮은 선을 높이는 경우는 특별히 두 줄 따기란 표현이 적절한 것 같지는 않고요. 그냥 절개선을 좀 새롭게 높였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내려감을 때 촬영한 사진인데요. 우리가 눈매교정 수술을 할 때 눈매교정 수술이 얼마나 많이 됐는지를 알아보는 방법 중에 하나는 눈을 내려보게 해서 눈이 덜 따라 내려오는 곳이 눈매교정이 좀 더 많이 된 쪽입니다. 원래 짝짝이 눈 크기를 가지고 있던 분한테 덜 떠지는 쪽에 눈매교정을 많이 해서 대칭을 맞추게 되면 눈매교정을 한쪽 눈은 내려감을 때 덜 내려옵니다. 그걸 이제 안검지연이라고 표현을 하더라고요. 이 환자분 같은 경우에는 오른쪽이 눈매교정이 과교정이 돼서 눈이 산처럼 떠지고 삼각형처럼 떠지는 상황이었으니까 내려감을 때 당연히 왼쪽에 비해서 오른쪽이 덜 따라 내려와서 검은 동자가 좀 더 많이 보이는 이런 안검지연이 나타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고, 실제로도 그게 이제 사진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수술하고 4일째 사진입니다. 이제 부기는 좀 있고요. 특히 오른 안검퇴축이란 수술을 했으니까, 눈매 교정이란 수술은 눈 뜨는 근육을 들쳐서 잡아당겨서 묶어주는 비교적 좀 간단한 수술이라고 하면, 안검퇴축 수술은 짧아진 근육을 길게 연장해야 되기 때문에 수술 과정도 조금 좀 복잡해지고 난이도 자체가 좀 높은 수술입니다. 때문에 오른쪽에 조금 더 많은 조작을 했을 것 같고요. 그래서 그런지 오른쪽은 멍이 좀 들었고 왼쪽은 멍이 좀 덜 들었고, 수술하고 4일째 실밥 뽑는 날인데도 불구하고 양쪽 눈 크기는 비슷하게 잘 맞춰진 것 같습니다. 오른쪽은 약간 작아졌고 왼쪽은 비슷하거나 약간 커진 것 같고요. 2주째 시간이 지나서 눈 크기는 여전히 잘 대칭을 잘 이루고 있고, 쌍꺼풀도 왼쪽은 높여서 수술을 했는데 엇비슷하게 잘 유지되고 있어서 좋은 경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제 5개월째 사진입니다. 수술하기 전에는 이렇게 가운데가 산처럼 올라가는 삼각형 같은 눈 형태를 가지고 있어서 짝짝이가 심했는데, 안검퇴축 수술로 눈 크기가 둥글게 내려왔고요. 한 10% 정도 눈 크기가 내려온 것 같고요. 왼쪽은 약간 눈매 교정을 해줬는데 약간 커진 정도, 비슷하거나 약간 커진 정도, 그런 변화가 있고요. 결과적으로 양쪽 눈의 크기는 거의 엇비슷한 정도로 잘 맞춰진 것 같습니다. 쌍꺼풀은 왼쪽은 높여서 수술을 했고요. 오른쪽은 같은 선에서 수술을 했는데 같은 선에서 수술을 했지만 부릅떠지던 눈이 적게 떠지게 바뀌게 되니까 파묻혔던 가운데 쌍꺼풀 라인이 보이게 바뀐 것입니다. 왼쪽은 대칭을 맞추기 위해서 쌍꺼풀을 높여서 수술을 했기 때문에 눈 크기가 비슷해지면서 쌍꺼풀 크기도 비슷하게 잘 유지될 수 있게 수술이 된 것 같습니다. 감았을 때 사진인데 수술 전에는 오른쪽이 높고 왼쪽은 낮은 절개선이었고요. 재수술을 할 때 왼쪽을 높여서 수술을 했기 때문에 수술 후에는 거의 엇비슷한 높이의 절개선 보이고 있습니다. 왼쪽은 높여서 수술을 했기 때문에 실제로 사진에서는 잘 안 보이는데 자세히 보면 지금 해놓은 절개선 밑에 앞선 수술, 처음 수술 절개선이 있습니다. 다만 이게 이제 들쳐서 풀어주고 수술을 하기 때문에 흉이 그렇게 두 개로 보이거나 문제가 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내려감을 때 이제 오른쪽 과교정된 눈에서 안검 지연이라는 게 생겨서 눈이 덜 따라 내려오고, 그래서 왼쪽보다 오른쪽 검은 동자가 더 많이 보인다고 설명드렸었는데, 수술 후에 풀어주고 당겨주고 하다 보니까 양쪽 내려감을 때 검은 동자 노출량도 거의 엇비슷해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안검하수 수술이 많이 된 쪽은 덜 따라 내려오고 그래서 짝짝이가 되는데, 눈 크기를 맞춰주고 안검하수 양, 눈매교정 수술 양을 맞춰주게 되면 내려감을 때 안검 지연도 비슷하게 맞춰질 수 있습니다. 원래 짝짝이 눈 크기는 오히려 내려감을 때 한쪽 눈, 그러니까 덜 떠지는 쪽에 안검 지연이 생겨서 좀 달라 보이겠죠. 떴을 때 맞춰진다고 해도. 그래서 이렇게 이제 5개월째 짝짝이 눈 크기를 비슷하게 맞추고 쌍꺼풀도 좀 비슷하게 맞춘 그런 환자분 케이스를 보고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간단한 영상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번에 또 좋은 영상 만들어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